이 자리에 있으니까 두 달밖에 안 됐는데 정말 솔직히 눈물 나요. 저 애들 매일 밥 사 먹이면서 일하고 있고요. 제가 이 일에 나온 이유는 열병합 발전소 지나간다는 얘기 듣고 나왔어요. 제가 아이들 스포츠센터 보내고 그 옆에 도서관 시설 이용하고 있는 주민이고요. 처음에는 그냥 왜 하필 열병합이야? 이해가 되지 않아서 알아보기 시작한 게 여기까지 오게 됐고요. 지금도 아이들 저 아이들 작은 애는 지금 어려요. 근데 삼시세끼 밥 사 먹이면서 일하고 있는 제가 왜 일해야 되는지 모르겠다는 생각에 잠깐 제 감정은 좀 격해졌고요. 제가 이 자리에서 짧게 드리고 싶은 질문은 열병합에 아까 뭐 대답하신 걸로 그 안전진단 그 부분부터 저희는 의문이었어요, 처음에. 근데 저희가 열병합 측에서 들은 얘기는 조금 다르고요. 거기서는 담당자분이 기술 전문 담당자랑 저희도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분은 안전진단에 대해서 분명히 요청을 했고 본인들의 시설물에 대해서 안전을 검증할 수 있는 단계를 거쳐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무런 그 이후에 답변이 없다고 얘기를 들었고, 그리고 저희가 너무 그게 계속 납득이 가지 않아서 시청에 아니 왜 그럼 열병합 발전소가 이렇게 요청한 내용에 대해서 적어도 안전검사는 들어가고 있어야 저희도 뭔가를 생각할 수 있을 텐데 왜 이렇게 됐나요라고 물으니까 시청 담당자가 사업자에게 들은 답변은 금액 때문이라고 저희는 들었습니다. 저는 이 답변에 도저히 제 상식에선 납득을 할 수가 없고요. 과정도 그렇고요. 이런 부분에 대한 해명이 여기서 계속 국토부 관계자분들, 사업자 도화 부사장님 저 착공식 이후 두 번째 뵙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까지 저희가 이렇게 일반 주민과 시민들이 이런 부분에 안전의 불안을 느끼고 아까 그렇게 설명하신 부분에 납득이 되지 않는 이런 상황을 계속 만들어 오셨는지 그 과정의 책임을 분명히 져주시길 부탁드립니다.